함양산삼항노화엑스포 조직위원회가 이천이십일 함양산삼항노화엑스포와 연계해 창작 뮤지컬 기억 천년의 사랑을 온라인으로 방영합니다. 뮤지컬은 이번 달 삼십일일까지 함양산삼항노화엑스포 홈페이지와 유튜브 채널에서 방영 예정입니다. 천년의 역사를 지닌 함양 산림숲을 배경으로 천년의 세월도 이길 수 없는 사랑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뮤지컬 제작은 시도문화예술기획지원사업의 하나로 경남문화예술진흥원의 후원을 받아 진행됐습니다. 특히 이번 공연 준비를 계기로 지난 팔월 창단된 함양군민뮤지컬단을 통해 함양군민들도 뮤지컬 제작에 함께 참여했습니다. 일기를 시작으로 매년 추가 모집을 통해 함양군 뮤지컬 배우를 배출할 예정이며 이천이십일 년 함양산삼항노화엑스포 기간에도 창작 뮤지컬을 선보일 예정입니다.